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아, 바지 사셨다면서요?
아, 네, 맞습니다.
어, 뭐 사셨어요?
fullcount 일이공, 일일이공 부츠컷 제품 구매 굉장히 잘 착용하고 있어서 부츠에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아, 아, 확실히 엄청 이렇게 flare가 되지는 않는 느낌이네요.
네, 맞습니다. 밑단으로 갈수록 기장감이 조금 있어서 쌓이는 느낌이 예뻐서 구매했어요.
음, 자켓은 루이스 레더.
네, 자켓은 루이스 레더 제품 착용했습니다.
어, 신발은 뭐예요?
신발은 웨스코 부츠.
어, 역시 정진하고 계시군요.
아,
네. 그래서 저번 주에는 저희 손님분들이 오셔서 좀 어떤 거 많이 보시고 찾으셨는지.
네. 버즈릭슨의 엔원 제품이랑 그다음에 엠에이원, 엔쓰리비 같이 좀 헤비 아우터 제품들을 많이 구매하신 것 같아요.
아, 덱 자켓. 네. 음,
그래서 고객님들께 많이 소개해드렸고 많이들 만족하셨던 것 같아요.
약간 밀리터리 아우터 같은 그런 것들.
네.
네. 아, 이번에 신상 들어온 것 중에 좀 괜찮은 거 있으세요?
어, 저는 이 올드조 후드 집업 제품이 굉장히 예뻐서 하프 집업으로 나왔는데 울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포근한 느낌을 주고 또 분위기가 너무 예뻐서 많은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어, 네. 어, 이거 레이어드 해도 괜찮겠네.
네.
네.
그 저번 주랑 약간 오프닝이 똑같은 것 같은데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어, 제가 오프닝을 어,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똑같이 하면 안 되니까 좀 다르게 해볼게요.
네. 네, 이번 주에도 진짜 신상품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좀 소개드려, 소개드릴 만한 제품이 되게 많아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 스페셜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다죠?
맞아요. 오늘 이제 촬영하는 시점에 발매를 하는 제품인데 이따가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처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이제 디럭스웨어 브랜드의 바지고요. 이제 빈티지 어게인스트라고 하는 라인에 있는 건데 이제 일구오삼 엑스엑스 오공일을 빈티지 어게인스트 라인은 이제 완전히 복각을 하는 그런 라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십삼 년도 이제 빈티지 원본을 가지고 이제 제작을 하는데 이제 미국산 면화를 이제 좀 블렌딩을 해서 사용을 한 제품입니다.
음. 음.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특유의 드라이한 질감을 좀 살리기 위해서 어떤 오븐에서 이제 열 처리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 같이 들어가서 드라이한 질감을 살렸고, 그리고 일부러 이제 좀 뭐랄까요, 공정 과정에서 날리는 먼지나 석탄가루 이런 것들을 굳이 여기 이렇게 묻어도 그런 것들을 이제 따로 이렇게 지워내지 않고 같이 넣어서 나중에 fading이 됐을 때 조금 더 빈티지 같이 될 수 있도록 그런 환경까지 조성을 해서 제작을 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의류용 풀 있지 않습니까?
네.
의류용 풀도 뭐 전, 옥수수 전분을 사용했다면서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제작 공정의 환경까지도 이제 옛날식으로 해가지고 제작이 된 제품이라, 어, 디럭스웨어 같은 경우에는 전 제품을 이제 한 지붕 아래서 in-house 공정으로 퀄리티적인 부분을 극도로 집착하는 그런 브랜드예요.
되게 진심인 것 같아요, 그만큼. 음. 음.
그래서 뭐 만듦새야 굉장히 좋으니 이제 입어보시고 실루엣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모난 부분은 없어서 만약에 데님을 찾고 계셨을 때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디럭스웨어의 제품이고요. 플란넬 셔츠예요. 플란넬 셔츠인데 이제 이것도 구형 직기, 옛날 정말 오래된 직기를 가지고 이제 직접 짜서 만든 오리지널 원단으로 제작을 한 이제 플란넬 셔츠 제품이에요.
음.
원래는 이제 레드 컬러가 들어왔었고 이번에 재입고가 됐는데 이번에는 이제 요 컬러도 같이 들어왔어요.
네. 그레이 컬러라고 하나요?
요거 퍼플 그레이 컬러.
어.
약간 퍼플 컬러가 살짝 돌아요. 그레이인데. 네.
음, 아, 뭔 느낌인지 알겠네요.
되게 예쁘고 약간 오묘한 색감을 갖고 있는 셔츠고, 뭐 요런 거 저도 뭐 flathead께 flathead의 플란넬 셔츠를 되게 잘 입는데 하나 있으면 그냥 뭐 든든한 느낌이지 않을까요?
네. 네네.
<laughs> 네.
그렇죠. 뭐 그 버팔로 체크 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lumberjack이라는 스타일이 있거든요. 옛날 미국의 그 목수, 나무꾼 분들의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그런 스타일을 코디할 때도 되게 유용한 아이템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저 또한 버팔로 체크 셔츠를 되게 좋아하는데, 네, 이 체크 셔츠를 저는 이제 품질을 판단할 때 그 안쪽에 있는 그 보풀, 이렇게 이제 원단의 좀 기모감이 얼마나 부드러운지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부분이 상품의 모든 퀄리티를 결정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 디럭스 웨어의 이제 이 버팔로 체크 셔츠 한번 입어보면은 안쪽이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살가서 닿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음.
그래서 방문하시면 꼭 맨살에 한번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디럭스웨어의 프리덤 슬리브 스웨트셔츠예요.
음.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직접 제작을 한 원단을 사용하고 있고 부직기로 짠 이제 원단이고요. 이제 프리덤 슬리브 사양으로 되어 있고 봉제는 이제 빈티지 유니온 스페셜 기계로 이제 타이트하게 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디럭스웨어는 진짜 약간 좀만 입어도 좀 빈티지하게 변할 것 같은 그런 원단감을 갖고 있어요.
네. 어, 맞아요. 이거 만져보면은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네. 딱 만져보면 되게 탄탄하고 좋아 보이는 느낌. 화고는 뭐 사진상으로 그게 담길지는 모르겠지만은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뭔가 다른데?
음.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옷들을 만들고 있으니까요. 디럭스웨어는 만약에 모드맨 놀러 오시면은 만약에 퀄리티의 좀 끝을 보고 싶다 하시면 한번 만져보시면 좋을 것 같은 브랜드예요.
음. 디럭스, 디럭스웨어는 진짜 꼭 좀 입어보면서 한번 느껴보시라고 겨-, 추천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이 모델들은 안쪽에 기모감이 좀 살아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어 뭐 밀리터리 웨어의 밀리터리 디자이너 웨어의 이제 어떤 선두주자인 나이젤 카본 브랜드고요.
음.
이번에 신상품이 좀 들어와서 보여드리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deck hook 지퍼랑 이제 엠에이원을 이제 믹스한 디자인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나이젤 카본 브랜드가 뭐 바지도 그렇고 상의도 그렇고 좀 다양한 시대의 것들이나 그런 것들을 좀 믹스를 해가지고 좀 조화롭게 만들어내는 그런 걸 좀 잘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오랜만에 좀 되게 재밌는 느낌의 자켓이 나왔어요.
그렇죠. 네.
근데 요게 되게 밸런스가 좀 좋다라고 느낀 게, 어쨌든 뭐 실루엣 자체는 좀 이제 짧고 좀 넉넉하게 입는 그런 옷들을 좀 조합해 놓은 거라서, 그래서 요런 디테일을 갖고 있고, 뭐 뒷판 같은 경우에는 엠에이원의 이제 뒷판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요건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여기 오십 사이즈인데 어, 어쨌든 뭐 현중님한테는 좀 큰 사이즈긴 해요.
음. 네. 그렇죠.
네.
음.
원래 한 사십팔 정도를 입어야 되실 것 같은데,
근데 기장감이 오십 사이즈임에도 확실히 숏하긴 하네요.
근데 요게 품 자체가 좀 여유 있다 보니까 안에 뭐 후드라든지 요런 거 입고 입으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기장이 짧아서 그런지 약간 비율 맞추기가 되게 좋은 것 같네요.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나이젤 카본의 French work jacket 코듀로이 버전이에요. 요거는 이제 프렌치 빈티지 이제 French work jacket에서 이제 디자인을 가지고 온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이젤 카본에서 이제 French work jacket을 되게 좀 좋아하는 이유가, French work jacket의 경우에는 노동자들이 계속 일을 하면서 디테일들이 조금씩 수정이 됐대요.
음.
그러니까 조금 더 편리하게 이제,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 축적이 되면서 좀 완성형에 가까운 디자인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실용적인 디자인에 어, 코듀로이 소재로 해서 조금 보온성과 내구성을 챙긴 그런 자켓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듀로이가 또 따뜻한 원단 특성상 따뜻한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볼 때 어떤 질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따뜻한 질감이고, 근데 전 요게 늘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이 뒤에 포켓.
뒤에 포켓?
네. 요거 나이젤 카본에서 되게 많이 쓰거든요.
아, 우와.
근데 이거 진짜 좀 귀여워요.
어. <laughs> 여기에다 뭘 넣어두라는 걸까요?
어, 핸드폰?
재밌네요.
<laughs> 네.
<laughs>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나이젤 카본의 이제 베이직 라인 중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제 유틸리티 셔츠 타입 투랑 이제 메디컬 셔츠, 샴브레이 셔츠예요. 요게 이번에 좀 원래 인디고로만 나오다가 블랙 컬러로 이번에 출시가 돼가지고 이렇게 둘 다 너무나도 인기가 많은 제품이어가지고 만약에 요거를 즐겨 입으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번에 블랙 컬러도 좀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떠신지.
음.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이제 나이젤 카본 브랜드의 tribal 가디건이에요.
오.
다양한 민족들의 어떤 문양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이렇게 자카드로 짜가지고 만든 니트고요.
음.
그래서 되게 어떻게 보면 좀 네이티브한 느낌의 <laughs> 착장? 그런 데도 되게 잘 어울리고, 사실 네이티브한 착장이 아니더라도 그냥 일상복으로도 즐, 즐기기가 되게 괜찮아 보이는?
음. 네. 뭐 겨울에 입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 갖고 싶네요.
네.
사십팔 사이즈 입었는데 되게 좋네요. 잘 어울려요. 뭐 웨스턴 무드를 좋아하시는 고객님들도 그렇고, 아니면 그냥 평상시에 뭔가 좀 상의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할 때 유용한 아이템일 것 같아요.
어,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요.
등에 총 하나만 딱 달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저번 프리뷰 때 남영님이 제 머리, 제 소개 영상 때 제 머리 위에다가 그 페도라 씌워주셨단 말이에요. 이번에는 또 뭘 씌워줄지 걱정이네요, 진짜.
보온성은 어때요?
보온성은 이게, 음, 카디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보풀, 그 약간 좀 까끌까끌거리면서 약간 보온성이, 제가 생각하는 카디건이 보온성이 약간 떨어진다 생각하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좀 두툼하고 깍, 안쪽이 까끌까끌거리지도 않아가지고 보온성도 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착용감도 적당히 좋은, 그렇게 두루두루 좋은 약간 팔방미인 같은 아이템 같다 생각합니다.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여성용 제품인데요. 나이젤 카본의 이제 오칠공칠 베이커 팬츠예요.
음.
베이커 팬츠고 이제 요거를 이제 좀 와이드하게 실루엣을 바꿔가지고 이제 여성용 신체에 되게 적합하게끔 만든 제품입니다.
음.
그래서 뭐 오칠공칠 fatigue 팬츠죠. Fatigue 팬츠는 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바지니까 aging도 굉장히 예쁘고 하니까 이제 여성분들이 나이젤 카본 입문하실 때 어떤 상의랑 매치해도 좋은 바지라고 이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핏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나 보네요. 여기 뒷반에 보면 다트도 잡혀 있고, 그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허리 부분의 사이즈감을 조절할 수 있는 adjust도 뭐 어떻게 보면은 오리지널 이제 베이커 팬츠 또는 fatigue 팬츠의 그 디테일을 따라가고.
디자인은 이제 따오되 좀 현, 현대적으로 제작을 하는 브랜드예요.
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저희가 어, 오늘 촬영하는 시점에 발매하는 제품이고요. 이제 엘브이씨의 이제 멘로 코삭 자켓이에요.
네.
여기 박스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여기 스토리가 아인슈타인이 리바이스의 멘로 라인 코삭 자켓을 이제 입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정 모델로 가끔 출시를 했었는데 이번에 또 발매를 하게 된 제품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늘 인기가 굉장히 많은 제품이고 아인슈타인이 굉장히 많이 입었던 그런 제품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패키징이 뭐 요렇게 박스 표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저도 요 모델 저희 모드맨 입고될 결정된 거 들은 다음에 처음 알게 됐는데, 인스타그램에서 최근에 요 모델이 되게 화두더라고요. 뭐 이백 벌 한정으로 제작이 됐댔나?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가지고 한정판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 아인슈타인 사진도 있어요.
네, 아인슈타인 사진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를 리바이스에서 경매로 그 원본을 또 샀대요. 그걸 가지고 이제 또 제작을 한 제품이고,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전형적인 코삭 재킷의 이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저 이거 처음 보면서 딱 깜짝 놀랐던 게 뒷판을 통째로 썼어요.
네.
완전 아낌없이 썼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진짜 리바이스 작정했구나, 엘브이씨 작정했구나 라는 생각했어요.
요게 이제 뭐 한 판을 쓰게 되면 로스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소비자들이 봤을 때 좋죠.
음, 그렇죠.
<laughs> 네.
이제 아낌없이 썼구나라는 게 팍팍 티나니까요.
네, 맞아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이닝이 없어요.
음.
홀겹이고, 저기 안감을 좀 보여드리면은, 네, 홀겹으로 이제 가죽 단면만 보이는 그런 형태라서 굉장히 얇아요.
음.
그래서 뭐 레이어드 하기도 좋고, 사실 강점은 편안함을 갖고 있는 게 강점이죠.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이제 아나크로놈의 신제품인데, 어, 디트로이트 자켓의 디자인을 갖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 칼하트의 디트로이트 자켓이요.
네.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이제 어느 정도 디자인의 수정을 거치고 이 아나크로놈의 좀 특허 같은 이런 워싱, 이런 데미지 작업이 들어간 제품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이런 타입의 자켓이야 뭐 요즘 굉장히 입기 좋은 자켓이죠.
그렇죠.
요즘에 이런 빈티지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현대적이기도 한 느낌이죠. 최근에 뭐 칼하트가 뭐 조금 뭐 지났다고는 해도 굉장히 핫했던 그런 디자인이니까.
음. 맞죠. 또 까라, 칼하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더블유아이피 라인 있지 않습니까? Work in Progress.
네.
거기에서도 디트로이트 자켓에 약간 좀 변주를 더해가지고 좀 주기적으로 출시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뭐 칼하트 디트로이트 자켓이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오래된 디자인이잖아요.
음. 두루두루 입기에 좋은 것 같은데 참 아나크로놈의 그 약간 데미지 가공을 보면은 진짜 데미지 가공 좋아하시는 취향이신 분들이 보면은 되게 많이 좋아할 것 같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아나크로놈의 Korea exclusive 데님이에요. 한국에 있는 플래그십 스토어들과 이제 일본의 그 본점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구십 에스 데님을 좀 베이스로 제작이 된 데님이고, 이제 요런 데미지 작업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십이 온스 정도의 이제 두께감을 갖고 있고, 네, 핏은 이제 좀 wide tapered, 이제 좀 여유 있는 tapered fit을 갖고 있습니다.
음. 신기하게 벨트 루프가 이쪽에 두 개가 들어갔네요.
그래서 좀 구십 에스 무드에 되게 좀 군더더기 없이 잘 어울리지 않나.
네. <laughs> 아, 참고로 어떻게 보면 약간 여기 이제 찢어져 있는 부분 있잖아요.
네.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그 입으면은 안에 보강천이 덧대져 있어가지고 무릎이 튀어나오진 않습니다.
음, 음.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블랙사인의 데님 자켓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좀 소개드렸던 이제 보칼리온 바지, 그러니까 천구백 년도 초반, 네, 그 제가 말, 제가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던 그 뒤에 백 포켓 하나 있는 데님 팬츠와 셋업으로 입으실 수 있는 자켓이에요.
음. 네. 어.
네, 그 cinch back도 되게 좀 예쁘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블랙 같은 경우에는 십오 온스, 데님 인디고 같은 경우는 십사 온스의 데-, 데님 원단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음, 셋업으로 입으면은 자, 뭔가 천구백이십, 핏 자체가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느낌이 날 것 같긴 하네요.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타입의 데님 셋업이에요.
<laughs> 어.
저는 그때 거를 제일 좋아해가지고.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비에스 데님 팬츠라고 부르는 이제 블랙사인의 제품인데, 블랙사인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스탠다드한 데님 팬츠예요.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것들이랑 셋업은 아닌데, 어, 블랙사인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기본 데님 셋업들에 사용되는 바지고, 핏이 이제 스트레이트 핏이랑 와이드 핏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온 제품이에요.
네. 요게 아마 와이드 핏, 이게 와이드 핏인데, 근데 전 요 모델 보면서 좀 좋았던 게 안쪽에 서스펜더 버튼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보통 데님 팬츠들을 보면은 서스펜더 버튼이 바깥쪽에 달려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원판도 이제 그렇고.
음.
근데 이제 블랙사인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이제 클래식한 무드랄까요? 옛날에 그 tailoring 무드를 반영을 해가지고 안쪽에 서스펜더 버튼을 담가 동시에 조금 밖에 서스펜더 버튼을 노출시키지 않으면서 더 깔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서스펜더를 잘, 그쵸, 벨트 서스펜더 버튼을 잘 활용하는 제 입장으로선 되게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벨트, 네, 벨트 안 걸리고.
그다음에 성균이 말씀대로 벨트랑 겹칠 일도 없고요.
맞아요. 그리고 만약에 벨트, 그 서스펜더 안 하신다라고 하시면 약간 걸리적거리면 떼버려도 사실 안 보이는 곳이어가지고.
어, 맞죠. 이게 봉, 그렇죠. 봉제로 되어 있다 보니까 뭐.
네네네. 이것도 one wash로 출시가 된 제품이고요.
어, 원단 혹시 똑같은 게 쓰였나요?
네, 같은 거예요.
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레미릴리프 브랜드의 신제품이고요. fishtail 파카예요. Fishtail 파카고 안쪽에 라이닝까지 같이 들어간 세트 모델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 라이닝이 탈부착이 가능한 상태로 이제 같이 들어가 있어서 보통 이제 브랜드에서 나올 때 홀겹으로 그냥 라이닝 없이 나오거나 라이닝이 따로 나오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한꺼번에 같이 나옵니다.
그렇죠. 어, 뭔가 군대 다시 가는 느낌이 들어요.
맞죠? 그거 입었었죠, 현역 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래요.
그게 나와요?
저 양반은 육십오 년도 군번이에요.
아,
해군 출신으로서 너무 반갑네요. 근데 레미릴리프 브-, <laughs> 네.
<laughs> 네.
후드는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레미릴리프 브랜드의 느낌 때문에 그럴지 모르겠는데 제가 기존에 생각해왔던 fishtail 파카보다 원단감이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음.
그게 좀 특장점이라면 특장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착용할 때 좀 편할 것 같아요. 되게 좋습네요.
네. 뭐 fishtail 파카는 뭐, 어, 늘 입기 좋은 자켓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뭔가 제 약간 뇌피셜일 수도 있는데 버즈릭슨의 fishtail 파카도 있고 다른 브랜드의 fishtail 파카 만져봐도 요게 뭔가 좀 특별히 부드러운 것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사실 뭐 복각 브랜드는 아니니까.
어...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레미릴리프의 레더 자켓이에요. 브라운 컬러 레더 자켓에 이제 코듀로이 카라가 되어진 어, 뭐 전형적인 블루종 형태의 그런 자켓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죽이 좀 굉장히 부드럽고 편하게 입기 좋은 타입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사이즈가 몇이에요?
이거 라지요.
라지요?
이 정도의 사이즈감입니다. 이것도 총장이 그렇게까지 길진 않은 것 같아요. 네.
현정님 머리가 좀 사귄 것 같아요. 머리가 때문에 다 잘 어울리는 거예요.
아, 제가 그래서 이 머리 하고 다니잖아요. 아침마다 진짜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건 저만의 팁인데 그 립이 달려있는 자켓류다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이 립 부분이 좀 나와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처럼 립 부분이 좀 거추장스럽다, 좀 불편하다라고 생각하면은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 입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뭐 물론 그에 따라서 좀 통장이나 기-, 이제 팔기장이 짧아 보이고 그런 문제는 있을 수는 있는데, 근데 어쨌든 간에 좀 깔끔하게 립 부분을 없애고 좀 입고 다니고 싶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없앨 수도 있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접어서 올려서 다녀도 돼요. 네, 이런 착용할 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이런 걸 선호하실 수도 있고 선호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같이 알면서 이제 입어보면서 경험해보면 재밌잖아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레미릴리프의 신상품이고요. 요거는 몰스킨으로 된, <laughs> 네, 몰스킨으로 된 그 퍼스트 타입 자켓이에요. 뒤에 티백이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몰스킨에 좀 이제 후가공이 좀 들어가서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으로 출시가 된 제품이에요. 몰스킨의 경우에는 사실 색 빠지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드라마틱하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매력적인 소재고, 근데 이제 처음 몰스킨 새 거를 입었을 때 굉장히 좀 불편한 느낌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공이 좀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부드럽고 샤르르 흐르는 느낌으로도 입기 좋고요.
그렇죠. 많이 뻣뻣하기도 하고요. 음. 와, 근데 이거 무슨 처음에 봤을 때 무슨 스-, 면스웨이드 그런 건 줄 알았어요.
네, 약간 이제 보풀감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되게, 네, 되게 입기에 좋을 것 같네요. 이거는 지금 엑스라지 사이즈 입은 거고요. 레미릴리프 자켓들이 다 총장이 이렇게 길진 않네요. 뭐, 아,
어, 디자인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한데 보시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좀 입기 좋은 것 같아요.
네, 촤르르 흐르는 drape성도 좋고요.
네. 음.
부드럽다 보니까.
괜찮죠?
네, 되게 맛있습니다.
네, 넘어가시죠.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브랜드는 이제 올드조인데요. 올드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브랜드죠.
음,
이번에 네네 말씀해 주세요.
온라인 스토어에도 문의가, 올드조에 대한 문의가 엄청 많이 들어와요. 이 상품 저 상품 언제 입고되시는, 되는지. 그래가지고 올드조에 대한 고객님들 관심이 엄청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근무하고 있는 저 또한 되게 기쁜 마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어, 올드조 옷들이 굉장히 재밌기도 하고 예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올드조는 호불호가 많이 안 갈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쿼터 이제 후드 집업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울이랑 나일론이 이제 좀 섞인 원단이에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플리스 같은 느낌도 좀 나는 그런 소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 후드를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낸 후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올드조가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선도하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저는. 근데 올드조에서도 울, 나일론 혼방에 이런 뭐 어떻게 보면은 후드, 후드 집업 내는 걸 보면은 전 진짜 옛날에 막 그렇게 생각해요. 꼭 울 백 퍼센트여야 된다. 꼭 캐시미어 백이어야지 좋다. 맨날에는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 들어서 브랜드에서 의도하는 그 방향성에 따라서 원단을 이제 뭐 울 백을 쓸 수도 있고 칠십에 삼십을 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혼방이, 혼용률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폴리가 쓰였거나 나일론이 쓰였거나 그래서 나쁜 옷이 절대 아니고, 그건 이제 디렉터의 의도에 따라서 그 잘 만들어지는 하나의 또 다른 그런 포인트고, 그게 또 맛이다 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 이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봤어요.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올드조의 이제 peak, peaked cap이에요.
네.
네. 요거는 이제 이번에는 이게 매 시즌 원단이 조금씩 바뀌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울 린넨 나일론 조금 들어간 울 린넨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조금 울이랑 린넨이 둘 다 좀 거친 느낌이 있잖아요.
네, 맞죠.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살린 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그다음에 뭔가 표면에 실이랄까, 약간 면에서 떨어나온 소모, 그 그냥 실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상품에 의도된 디자인이라고 봐시면 될 것 같고요. 나 피크 들어올 때마다 그 뭐 원단이 바뀌긴 하는데 이제 주기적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들어올 때마다 좀 재밌는 점인데, 요 뉴스보이 캡에 약간 피크라 해서 여기에 보면은 약간 면도칼 같은 그런 디테일이랄까요? 디테일이 붙어 있어요. 원래 옛날에는 요 뉴스보이 캡을 이제 여기 안쪽에 면도칼을 숨겨가지고 요거를 막 이렇게 휘두르면서 이제 갱들이 서로 싸우고 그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뭐 이제 옛날에 피키 블라인더스라는 드라마에서도 나오고요.
음, 음.
그런 걸 약간 오마주했다 할까요? 그런 것 같아요.
아마 뭐 이름부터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모자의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이제 누가 써도 굉장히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자입니다.
네. 음. 그렇죠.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이제 모터링 자켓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모터링이 이제 이름에서부터 이제 나오듯이 모터사이클이라든지 이제 자동차 탈 때 이제 입, 입을 자켓인데, 입는 자켓인데 어떤 먼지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지 않도록 이제 카라가 이렇게 생겼다고 하고요.
네. 네. 오. 또 요거는 앞에 거, 그 이제 한번 덧대져 있다고 할까요?
네, 네,
그냥 모터링이니까 제 예상에 바로 모터링이니까 바람을 최대한 이제 방풍을 주기, 효과를 주기 위해서 얘 한번 덧댄 거 아닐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플랩을 단 거 아닐까라는 생각, 의견이 있습니다.
올드조의 그 청바지들이랑도 되게 궁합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뭐 군더더기 없는 디테일을 갖고 있어서 뭐 오시면 한 번씩 입어보시면 올드조의 무드를 좀 느끼기 좋은 자켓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스타디움 자켓이에요. varsity 자켓이고, 요거는 이제 어, 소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가죽에 이제 가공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이런 부분에 보시면 데미지 작업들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어요.
오.
네. 그리고 몸판은 울과 캐시미어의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어떤 부분이 좀 올드조스럽냐라고 하면은 약간 이런 컬러 톤이라든지, 근데 지금 이 단추, 이 실단추들이 굉장히 좀 댄디한 느낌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오. 그쵸.
그래서 딱 봤을 때 어, 약간 올드조만의 느낌으로 이 varsity 스타디움 자켓을 잘 풀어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버튼이라는 부자재가 누군가한테는 그냥 단순한 열고 닫는 용도일 수가 있는데 꽤나 큰 영향을 줍니다.
맞아요.
버튼의 크기나 그 크기도 그렇고 좀 여러 가지 소재가 있거든요. 버튼도 소재에 따라서, 그 다음에 디자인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다 무드가 달라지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맞아요. 그 전반적인 뭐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그냥 올드조스럽다는 느낌이 드는 자켓이라서 올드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었을 때는 굉장히 어디에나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벨벳 souvenir 자켓이에요. 벨벳 souvenir 자켓이고 앞쪽에는 이제 병아리, 네, 그리고 뒤쪽에는 닭, 네, 닭이 자수로 들어가 있는 제품.
아, 병아리요? 오. 네. 오. 오.
근데 올드조에서 이 stunning souvenir 자켓이 뭐 작년에도 나왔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카라가 없는 디테일로 나왔었는데 이것들의 특징은 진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맞아요.
터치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 자수의 퀄리티가 사실 진짜 <laughs> 말도 안 되는 자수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고 진짜 예뻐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안쪽은 퀼팅 돼 있네요.
네.
음. 사십 사이즈입니다.
네. 사십 사이즈 실루엣 보시면 네. 이렇게 좀 흐르는 실루엣이 되게 좋아요.
어, 되게 마음에 드네요.
네. 네. reversible 면의 경우에는 이렇게
뭐 이건 약간 colorway가 약간 웨스턴 <laughs> 느낌도 나네요.
네, 웨스턴 느낌의 네, 이렇게도 입으실 수 있습니다.
우와. 음, 좋네요.
네. 어, 오늘도 좀 즐-, 보시면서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음 주에도 <laughs> 네, 또 재밌는 컨텐츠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